안녕하세요. 휴일 잘 지냈죠? 예, 오늘은 도가 마지막 시간입니다. 예, 그래서 도가 윤리의 특징 얘기할 거고요. 도가 윤리가 현대 윤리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있느냐, 현대 사회의 어떤 문제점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있느냐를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도가 윤리 어떤 특징이 있다고요? 지금부터 얘기해야죠. 몰라, 왜 물어봐 그런 걸. 그죠? 자, 자연의 순리에 따른 삶을 추구한다라고 얘기하는데요. 도가에서의 도는 유교에서 얘기하는 도랑은 좀 달라요. 유교에서도 사실 도를 이야기하긴 합니다. 근데 유교에서는 도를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요. 어, 하늘, 하늘의 원리이긴 한데 하늘이 가지고 있는 어떤 도덕적인 특징, 도덕적 특성의 근원으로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하지만 도가에서는 단순히 자연의 근원, 자연적 원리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도가와 유가는 서로 접근하는 게 좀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무위자연이라고 해서 우리가 인위적인 거를 하지 말고 자연스러운 어떤 상태에 최대한 따라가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를테면 우리가 먹는 거를 예를 들자면요. 어, 우리가 고기를 다 좋아해요. 저도 좋아해요. 예. 그런데 우리가 고기를 주어진 만큼 먹는 게 아니라 원하는 만큼 먹으려고 하죠. 혹은 필요한 만큼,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결국 원하는 거니까 정말 필요하다기보다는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공장식 축산을 한다거나 이렇게 다른 동물에게 고통을 많이 가하는 그 동물들의 본성을 거스르고 억지로 그걸 가둬서 모아놓고 예, 그런 식으로 운영하는 것이 자연과 환경에 무리가 있다라고 보는 입장이 많잖아요. 이제 노자도 역시 그렇게 생각할 여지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인위적인 강제가 아니라 자연스러움을 따라가는 것을 노자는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 다음에 평등적 세계관을 강조한다고 하는데 요건 이제 이따가 또 얘기하겠지만 장자랑 비슷한 건데요. 예, 자, 도, 도의 관점에서 볼 때 자연이 우리에게 관심이 있느냐 없느냐. 자연 보편적 관점에서 봤을 때 나의 취향과 너의 취향 그리고 저 사람의 취향이 서로 다를 수는 있지만 그것이 어떤 게 더 낫고 더 못하다고 얘기하는 건 어렵다는 게 기본적으로 이 도가의 입장이 될 거예요. 그래서 장자는 제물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제물. 가지런할 제자를 써가지고요. 세상 만물을 차별하지 말아라. 그리고 한결같이 보는 상태를 유지해라 라고 얘기합니다. 장자의 강조점이라고 말씀드렸죠. 너무 빨리 넘겼네요. 예.
그래서 어떤 메시지를 주느냐라고 했을 때 세속적 가치에 너무 어, 집착하고 가지려고 하는 거, 우리 불교랑 약간 비슷한 거 있어요. 그죠? 그런 거에서 벗어나야 된다. 그래서 내면의 자유를 추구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어, 세속적 가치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당연히 바로 떠오르는 것, 돈, 명예, 부, 높은 사회적 지위, 이런 것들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특히 이제 높은 사회적 지위와 같은 것들은 사실 도가의 입장에서 볼 때는 훌륭한 삶을 사는데 그렇게 중요한 요소가 아니에요. 오히려 방해되는 요소일 수가 있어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출세를 하기 위해서, 출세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되게 열심히 살아야 되거든요. 어, 어떤 높은 자리에 오르기 위해서, 어떤 성취를 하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을 되게 많이 해야 돼. 대부분 그 노력은 시간을 많이 쓰는 방법으로 돼 있고, 우리 몸이 피곤하다거나 놀고 싶다거나 쉬고 싶다는 그런 욕구를 굉장히 많이 거스르면서, 아주 많이 거스르면서 이제 이뤄내야 되는 것들이거든요. 돈을 많이 벌고 싶은 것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좋은 투자 방법이 있다면 모르겠지만 그런 것이 정말 없다면 기본적으로 들어야 되는 건 시간과 노력이거든요. 예, 그런 것들 생각해 보면 우리가 세속적인 가치에 빠져 있는 것이 좀 경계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느냐라고 이제 노자는 얘기할 수 있죠. 장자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공장식 축산도 잠깐 언급했지만 환경 문제라고 하는 것들 대부분 우리의 욕심에서 나오죠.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사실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힘들어하는 추세가 아주 전 세계적이긴 한데 어, 그 중에서도 몇 가지 긍정적인 면을 찾자면 공기가 아주 맑아졌죠. 예, 전 세계가 지금 소비를 좀 멈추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 사실 자본주의 경제는 너무 많이 힘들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자연의 관점에서 볼 때는 좀 이제야 숨통이 트인다라고 할 수 있는 면도 있다는 거, 그런 부분은 우리가 분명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부분이긴 해요. 예. 예. 그래서 사실 메시지는 뭐 아시다시피 굉장히 간단하고 이런 것이 수능에는 나오진 않습니다, 사실. 근데 이제 우리가 삶을 살면서 한 번씩 우리를 돌아보게 하는 그런 기준들로 생각하고 넘어가면 어떨까라는 생각이에요. 이 사-, 잠깐 동안 배운 내용이지만 사실 이거를 생각하고 이러는 거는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저 잠깐만 마이크 좀 올릴게요. 마이크 자꾸 흘러내리네. 예, 그렇기 때문에 수업은 아주 잠깐 하는 거고 내용도 아주 간단하지만 사실은 삶 속에서 이걸 되살려내는 게 어렵고 아주 긴 뭐랄까 과정이 될 겁니다. 예, 노자에 대해서 조금만 더 정리해 볼게요. 예, 돈은 아까 얘기했듯이 만물의 근원이고 자연의 법칙이라고 했죠. 그리고 책에 보시면 음, 아, 이 책, 저 뭐야, 생윤책에는 안 나올 텐데요. 예, 사람, 자연이 도를, 도가 하늘을, 하늘이 땅을, 땅이 사람을 이렇게 수, 제가 표현해놨는데 거꾸로 그 노자의 도덕경이라는 책에 보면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따, 사람은 땅을, 땅은 하늘을, 하늘은 도를, 도는 그리고 자연을 닮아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예. 그래서 도는 자연. 여기서 자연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저, 아이고, 그 산과 들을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그냥 스스로 있음, 이 연자가 그러할 연자인데 스스로 그러함이라고 하는 어떤 법칙일 수도 있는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도교에서는 이 도가 인간사에 개입하지 않는다고 본다는 거예요. 유교와의 아주 큰 차이점이죠. 유교는 도를 닮아서 우리가 도덕적으로 살아야 된다고 하는데 도교도 도덕을 이야기합니다, 사실은. 하지만 유교가 얘기하는 도덕이랑 개념이 조금 다르다는 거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는 세계가 운행하는 법칙이기 때문에 자연을 본받게 된다. 그리고 자연을 본받는 우리의 삶이 역시 가장 좋은 삶이다. 미안해요. 예, 자연을 본받는 삶, 그게 가장 좋은 삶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도가 실제 우리 삶을 실천으로 드러나면 이걸 덕이라고 부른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덕은 도덕적으로 훌륭하게 행동, 행동하는 것들을 덕이라고 한다면 도가에서는 철저하게 어떤 자연적인 면, 자연의 원리, 도에 따르는 것을 도덕적이라고 본다는 거죠. 그래서 도를 따를 때 덕을 얻을 수 있고요. 아까 얘기했듯이 자연을 본받고 그 도에 따르면서 자연에 순응한 삶이 훌륭한 삶이라고 해서 노자는 이걸 무위자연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삶의 태도로 살아야 되느냐? 예를 들어 물처럼 살아야 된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가장 훌륭한 삶은 물과 같은 삶이다. 어떤 특징이 있냐? 물이 겸손하죠. 왜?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니까. 그리고 다투지 않죠. 왜? 막혀 있으면 어떻게 하니까? 돌아가니까. 예, 뭐 그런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물처럼 살아야 된다라고 얘기하죠. 예, 뭐 물로 보이냐? 이런 표현도 있는 것처럼. 예, 노자는 또 어떤 정치사상을 가지고 있냐? 자, 이런 노자의 정치사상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쉽게 알 수 있는 거예요. 인위적인 걸 거부해. 나라가 너무 크면 되겠어요? 예, 사실 우리가 그 코로나 끝나고 나서 이제 여러분 학교에 오면 제일 문제되는 것 중에 하나가 급식이에요. 왜 급식이 문제가 됩냐, 되냐, 됩니까?
이 너무 많이 몰려서 먹죠. 예. 그러니까 한 몇 명이 밥 먹으면 질서가 필요 없는데, 아 그럼 먹으면 되니까 그렇게 몇백 명이 밥을 먹으려고 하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줄 서고 차례를 기다려야 되잖아요. 예. 뭐 윤사 시간에도 들었던 예지만 그런 것처럼 규모가 커질수록 규제가 늘어납니다. 예, 그래서 무위의 다스림을 강조하면서 사회 혼란이, 그러니까 그 당시 노자가 살던 시대에 사람들이 힘들게 살아가는 이유가 바로 사람들의 인위적인 행동 때문이다라고 얘기했고요. 백성이 고통받게 된다. 왜? 군주들이 자꾸 억지로 날, 땅을 넓히려고 하니까. 그래서 인위적인 통치를 반대하고 무위의 덕을 행해야 된다. 그래서 안 다스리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다스려야 된다. 그럼 알아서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런 나라는 어떤 나라예요? 소국, 작고 숫자가 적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나라가 되겠죠. 예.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문명은 최소한으로만 있어야 된다라고, 현대 우리 사회랑 굉장히 다르죠. 그러니까 우리도 사실은 아주 인위적으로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왜? 얼굴 안 보면 수업하지 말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고 있어요? 제가 억지로 지금 뭐 밤새 녹음, 녹화까지 해가면서 막 여러분과 지금 뭐 가상의 온라인 공간에서 만나서 막 수업을 하잖아요. 그죠? 약간 이제 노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거꾸로 가는 거죠. 예, 그 다음 장자 사상을 보겠습니다. 장자는요, 정치관이라고 할 것도 별로 없어요. 왜? 자기가 깨달음을 얻어서 자유로워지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도는 약, 약 비슷하게 이제 도의 개념을 가지고 있는데, 특히 아까 얘기했듯이 평등, 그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평등 얘기하면은 되게 여러 가지를 평등하게 말해봐야 되는데, 사람 대 사람뿐만이 아니야. 사람과 동물도 평등하죠. 예, 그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겁니다. 도가에서는. 자, 조삼모사라는 얘기가 있어요. 뭔지 아시죠? 아침에 세 개, 저녁 때 네 개냐, 아침에 네 개, 저녁 때 세 개냐, 다 똑같은 건데, 사람들은 눈앞에 이익을 쫓기 때문에 원숭이들은 아침에 네 개 주는 걸 또 좋아하더라. 장자가 만들어낸 얘기죠. 예, 우리 삶이 이렇다는 거예요. 돈 아무리 열심히 벌고 뭐 출세하려고 노력해봤자 죽을 때 보면 뭐 다 죽어. 다 놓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가 뭘 그렇게 눈앞에 이익에 급급해갖고 막 그럴 필요가 있느냐 라고 이제 약간 소위 말해서 현타가 오는 그런 이제 질문들을 하죠. 사람들은 자기 관점에 빠져 있습니다. 얼마 전에 선거 치렀는데 뭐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당을 지지하는 분들, 저 당을 지지하는 분들이 사실은 그럴 필요가 없는데도 아주 서로 대립하거나 좀 그럴, 그런 경우를 봤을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장자는 이런 거에서 떠나서 도의 눈으로, 도의 관점으로 바라봤을 때는 내가 너무 자유로워. 왜? 거칠 게 없고 얽매일 게 없거든요. 예, 그렇다는 거를 우리가 음, 좀 알 필요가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게 이제 장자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수양에 좀 집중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 그래서 장자는요, 어떻게 도를 얻을 거냐면 우리가 눈앞에 보이는 감각, 원래 도라고 하는 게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감각을 잊어버려야 돼. 지식도 잊어버려야 돼. 그래서 심재, 일단은 마음을 가지런하게 하고요. 그다음 좌망, 앉아서 딱 눈 감고 모든 걸 잊어버려야 돼요. 그러면 어떤 경지? 물아일체의 경지에 오른다고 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런 물아일체를 이제 우리가 얻으면 어떤 식이 되냐면 마음껏 이 세상을 내 마음처럼 놀러 다니는 것처럼 살 수가 있다라고 하는 소요의 경지를 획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연의 질서 속에서 속박 없이 거칠 것 없이 아주 편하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바라봤다는 거죠. 현대인들에게는 사실은 거의 불가능한 요구긴 한데 여러분이 이런 거를 지향하는 태도를 가지는 게 어떤가 참고해 볼 필요가 있지 않느냐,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배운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그럼 우린 곧 윤리적 탐구 관련된 강좌에서 만나요. 수고했습니다.